저는 교대부설초등학교 4학년 어린이해설사 고여원입니다.
저는 교대부설초등학교 4학년 어린이해설사 홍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일초등학교 4학년 장현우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것은 세계자연유산 인증서입니다. 이 인증서를 받으려면 유일하고 보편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곳에서는 한라산에서 서식하는 다양한 동식물들을 전시해 놓은 곳인데요. 먼저 한라산 정상 부근에는 자작나무를 비롯한 한대성 식물들이 살고 있고 해안으로 갈수록 난대성 식물들의 분포가 많아진다고 합니다.
자, 여태까지 여기 전시관을 둘러봤는데 너희들 진짜 제주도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아. 그렇지?
네.
저희는 어린이 해설사를 해서 잘 알 수 있어요.
어린이 해설사여서 여기 막 많이 와가지고 잘 알 수 있어요.
아, 진짜? 아, 너희가 그러면 제주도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 미션을 줄 건데, 제주도가 지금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된 지 12년이 된 거 다들 알고 있어?
네.
이곳 제주 세계자연유산센터에서는 제주도 내 등재된 세계자연유산을 소개하고 있어. 지금부터 주어지는 미션을 완수하는 사람한테는 시로미 열매라고 하는 열매를 하나씩 줄 거야. 그거를 제일 많이 모은 사람이 오늘 게임의 우승자가 될 거거든? 우승자.
우승자가 되면 뭐예요?
맛있는 거 줄 거예요.
우승자가 되면은 조그마한 선물을 우리가 준비했어. 그거를 너네한테 줄 거야.
내가 샀다. 내가 오케이, 획득! 아, 진짜! 오, 찾았다! 아, 선생님 한 개만 더 숨기고.
아, 제발요.
한 개만 더 숨기고.
제발.
근데 어떻게 우승자를 찾아요?
그니까요. 우리 어떡할까요?
둘 다.
어떻게 할 거냐고? 그 시로미 열매를 가장 많이 모은 사람이
네.
맨 마지막이에요?
우승자야. 제일 마지막에.
이게 무슨 미션이에요?
여기 미션은 이제 끝났고 그럼 다음 미션으로 넘어가 볼까?
네.
아, 여기는 거문오름 용암 동굴계를 본따 만든 전시관이야. 동굴처럼 생겼지?
네.
자, 여기서 너희들이 이번에 수행할 미션은 퀴즈 미션이야. 혹시 용암 동굴에 대해서 많이 알아?
조금?
조금?
조금만 알아요.
자, 이제 문제를 낼게. 객관식이야.
네.
자, 다음 중 거문오름 용암동굴계가 아닌 것은 어느 것일까요? 1번 만장굴, 2번 김녕굴, 3번 벵뒤굴, 4번 강청울 동굴, 5번 쌍용굴.
설마.
여운이가 빨랐다.
5번 쌍용굴.
5번 쌍용굴?
네.
확실해?
네.
네.
진짜?
네.
네.
정답!
오케이.
자, 시로미 열매.
감사합니다.
자, 얘들아, 여기가 드디어 세계 자연유산 센터의 마지막 상설 전시관이야. 지금부터 전시관을 잘 살펴봤다면 모두가 맞출 수 있는 문제를 낼 거야.
유네스코가 지정한 제주도의 세계자연유산 세 가지를 3초 안에 대답하세요.
유네스코가 지정한
서연이 먼저.
한라산.
아니, 잠깐. 하나, 둘, 셋 하면 말해. 자, 하나, 둘, 셋.
한라산 성산일출봉 거문오름 용암동굴.
정답.
예!
자, 시로미 열매.
받았다. 감사합니다.
아직 지금 막판 뒤집기 게임이 하나 더 남아있어.
그거 몸으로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거 하나 남아있으니까 아직 실망하지 말고, 자, 다음으로 이동해볼까? 자, 지금 마지막 상설 전시관에서 VR 체험까지 다 끝냈어요.
네.
지금 다 몇 개씩 있어요? 시로미 열매가.
저 두 개요.
전 두 개요.
두 개요.
현우가 없어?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막판 뒤집기를 할 건데, 자, 문제가 뭐냐면, 자, 이제 5시부터 4D 영상관에서 영상을 볼 거야. 그거를 보고 나서, 그거를 잘 보고 나서 내가 내는 퀴즈를 맞추면은 시로미 열매를 무려 3개씩 줄 거야. 3개. 자, 얘들아, 잘 보고 나왔어?
네.
봤던 영상들 이제 잘 기억나?
네.
조금만.
조금 나?
네, 조금 많이. 조금만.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남은 막판 뒤집기 퀴즈를 낼게.
빨리 내주세요.
자, 바로 이곳 4D 영상관을 체험하고 영상에 나온 제주도 자연지의 이름을 가장 많이 말하는 사람이 우승자야. 자, 그러면 이제 게임을 시작할게. 자, 서연이부터 먼저 한 곳 말해볼까? 정답. 다음.
한라산.
정답. 그 다음 현우.
또 있어요? 좀 맞지? 엄청 많이 있어.
자, 세계 자연유산.
성산일출.
오, 정답. 자, 다시 이제 서연이. 뱅디굴 정답. 다음.
맞아, 정답. <laughs> 자, 현우. 근데 거기는 만장굴하고 다 포함됐는데? 아,
아, 맞아.
땡. 아유, 아쉽습니다. 자, 그다음 서연이부터 다시. 이제 서연이하고 여운이의 대결이야.
김명곤.
연굴 정답. 다음. 백록담도 맞아. 5, 4, 3, 2, 1, 땡.
아는 그 맨 마지막에 뭐지?
자, 그러면 최종 우승자는 여원입니다. 박수! <laughs> 자, 그리고 우승자에게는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아까 영상 다 봤지?
네.
영상에서 시로미 열매가 어떤 역할을 했어?
엄마도 살리고 제주도도 살렸어요.
제주도를 구했지.
네.
근데 너네가 지금 시로미 열매를 갖고 있잖아.
네.
가지고 시로미 열매를 가진 모두가 우승자야. 그치? 근데 현우가 없는데? 자, 현우.
아니, 괜찮은데. 이건 좀 아니다. 그래서 모두 준다는 거죠.
그래서 모두 줄게요.
그건
그럴 줄 알아. 그럴 줄 알았어.
우리만 줄 알았어.
자,
저 보라색 바꿀래요.
저 보라색 보라색 주세요.
제가 있으니까 보라색 아, 전
제가 보라색 바꿀래요.
몰라.
보라색.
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보물찾기랑
보물찾기하고 퀴즈.
퀴즈?
보물찾기가 제일.
보물찾기?
보물찾기 좀 더 많이 신경 쓰자.
아, 맞아요. 두 개밖에 안 맞아요.
맞아요.
왜 두 개도 힘들게 찾았잖아.
아니, 맞아요.
아니, 한 개는 엄청 쉽게 찾았어요. 한 개는 그냥 떡하니 있었어요.
한 개 떡하니 있었는데 왜 하나는 못 찾았어?
아니, 한 개는
저 찾았어요. 제가 찾았잖아요.
좀 너무 구석에 있고 이끼랑 같이 있어가지고.
아니, 여운이 그쪽에 손 집어넣었는데.
맞아, 이끼 때문에.
그랬구나. 있기 때문에 헷갈렸어? 어쨌든 오늘 다들 고생 많았고 다 카메라 보면서 안녕 하면서 차례대로 나가면 돼. 알지? 자, 예원이부터 시작!